맛있게 먹겠습니다.
왜 빼, 내게 왜 빼?
잘 먹겠습니다.
와.
어, 나 육개장 너무 좋아하는데.
나 이거 안 좋아하는구나.
여기 옆에다가. 어.
연천밥이 맛있네.
어, 아, 다들 국 먼저 먹는 거야?
예, 나 너무 먹고 싶었어.
진짜 나는 고사리 나물이 와, 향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야? 고사리 안 먹어.
나니 씨 김치 싸달래매 좀 드셔봐요.
네네네. 아, 일단 저
음. 소리가 소리가 오독오독 오독오독해.
음. 요 고사리가 오독오독하다 못해 쫀득쫀득한 느낌까지 들어요.
오, 그러니까. 그리고 아삭아삭이 아니라 아삭.
세 번 해야지. 오독오독 세 번.
응?
오독오독 세 번 해.
그리고 사실 고사리 하면 요 육개장에 들어가는 고사리가 짱이야. 응?
오빠 나 지금 마이크 빼도 돼.
왜?
나 지금 멘트 하나도 안 했어. 나 먹기만 했어.
너 멘트 안 하더라.
우와. 아니 진심이에요 저 지금.
난이 이거 바로 올라간 것 봐.
약간 고사리 앞에서 진심이야 나 지금.
아니 그러면은 지금까지 멘트 하나도 안 쳤으니까 노래라도 한 곡 해봐봐요.
응, 응. 고사리 대사리 꺾자.
어, 맞아.
나무 대사리 꺾자. 어 진짜 이런 노래가 있어.
알아, 나도 알아.
진짜?
유자 청청 재미나 넘자 아장장장 허리요 꺾자 꺾자 고사리 대사리 꺾자 앞동산 고사리 꺾어다가 우리 아빠 반찬하세. 여기까지. 이런, 이런 진짜 노래가 있어.
어, 처음 들어본 건데.
어, 나도 알아, 이 노래 알아. 예.
언제부터 나왔던 노래야?
처음 들어보세요?
네.
처음 들어봐요.
어, 잘했어요. 더 먹어요.
근데 그 혹시 두 분은 혹시 어떤 계기로 이렇게 부부의 연을 맺게 되셨는지.
직장에서 만난 거예요.
어, 직장! 직장 내 커플인 거야.
사내 커플, 사내 커플.
일하라고 뽑아놨으니까 눈 맞은 거야. 어?
제가 면접 보러 갔을 때 옆에서 일하고 있는 모습이 제 머릿속에 스쳐가는 게 어, 어떻게 하면 되겠다는 생각이 먼저 드는 거야.
네. 어머니!
전에!
아니, 잠깐만.
어, 잠깐만.
사귀기도 전에!
사귀는 걸 떠나서 면접 보러 갔는데 지금 아니야.
아니, 아니,
면접을 보셔야 되는데 선을 보신 거예요?
아니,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어떤 느낌이셨길래 첫인상이?
아니, 느낌이 어 뭐라 그래야 돼? 이거 뭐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어.
아, 이 남자다.
그 이 남자라고 그럴까? 어떻게 하면 나한테 넘어오실 것 같다. 뭐 그런 느낌? 표현을 못 하겠어. 뭐라.
아, 약간 이런 거지. 아, 저 남자는 나의 마성에 빠져들 것만 같다. 약간 이런 느낌.
저 남자는 내가
신발났다. 아니, 어머머.
그럼 아버님이 그러면은 그 다음부터는 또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는 행동이 내하고는 성격은 맞는데 관심이 없었어 당시에는.
오.
오.
그걸 모르는 거지 나는. 몰랐는데 사업 실패하고
네.
네.
이제 살아야 되는데 먼저 생각이 나더라고.
말은 안 해도 그래도 아, 와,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 나한테 늘 이렇게 신경 쓰고 잘해준다는 게 있으니까.
이제 아직 뭐 남은 생 동안 재밌게 살다가 단 한 번도 싸움하지 않는 부부로 남고.
예.
와.